강주는 속상해서 술을 마셨고 그 시간 세탁물을 배달하러 온 태웅과 다림입니다. 강주는 차를 막아서 비키지 않는 상황이 벌어지면서 태웅은 차에서 내려 강주에게 너 일부러 우리 차 앞을 가로막고선 이유가 뭐야? 차에 치여 죽고 싶어 라고 소리치는 태웅. 한판 붙자고 강주는 너 회장님한테 무례했던 거 사과해. 삼십 년 넘어 만난 어른한테 재수가 없으려니까 별 이라고 덤비는데요. 태웅은 나이가 무슨 상관이냐고 네가 뭔데 난리야 라고 강주에게 얘기했고 강주와 태웅은 몸싸움이 벌어졌고 강주는 태웅에게 맞고 바닥으로 나동그라지게 되네요. 다림에게 차에 타라고 소리를 지르는 태웅은 그대로 차를 몰고 가버립니다. 강주는 다림에게 가지 말란 말을 했고 지난번에 병원에 입원했을 때 이마에 뽀뽀한 게 자신이라고 하는 강주, 다림은 강주에게 감탄을 한 건지 한 번 봐준다고 입술도 아닌데 뭐 라고 합니다. 수술 잘 된 거 누구보다 기뻐해주고 축하해주고 취직도 도와줘서 고맙다는 말을 전하는 다림입니다. 지연은 혜자에게 받은 현금의 일련 번호가 에이에이로 시작되는 걸 알게 되네요. 강주가 술을 마시고 지갑을 두고 와서 현금을 주다가 지연은 이거 엄마가 도둑 맞은 돈이라고 하는 지연입니다. 지연은 곧바로 혜자에게 전화를 걸었고 결혼식장에 있다는 걸 알고 만나러 가는 지연과 서강주. 결혼식장에서 혜자를 본 지연은 이 돈 누구한테 받은 거냐고 묻습니다. 지연의 추궁에 혜자는 봉이를 쳐다보며 다리미 패밀리 십이 회가 끝이 났어요. 흥미진진해지는 다리미 패밀리인데요. 다음 전개들을 지켜봐야겠습니다.